하나님이 찾으라는 300명의 일상을 듣고 보니 하나님께서 방언 클리닉을 인도하신 지 100일의 언덕을 지나면서 방클의 300 용사의 사역은 이미 시작되었었습니다. 우리 방언 클리닉의 목적은 방언 클리닉의 모든 방언을 선물로 받으신 분들이 방언 은사자로, 방언 사역자로, 방언 사명자로 자신의 정체성을 찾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정체성을 정확히 찾은 후에는 방언 은사자로서, 방언 사역자로서, 방언 사명자로서 권능을 하늘로부터 받는 것입니다. 이 권능은 영권, 물권, 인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사역하기 위해서는, 사명감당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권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의 목적을 위해 방언 클리닉이 무릎 기도 사역으로부터 시작이 되었고, 무릎 사역이 이제 온라인 사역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5월 8일 2021년 새벽 이슬 만나 시간에 성령께서 제 안에서 감동을 주셨습니다. 300명의 방클 용사를 찾으라. 이 음성, 하나님의 음성, 주님의 음성에 주저함 없이 바로 순종하였습니다.
순종은 수천 번의 제사보다 더 큰 역사와 권능을 선물로 주시는 하늘의 법칙, 이 하늘의 법칙을 제가 지난날부터 이 시간까지 눈으로 보고 몸으로 체험하고 사역에 아니면 저의 삶에 부분적으로 열매가 맺어지고 있기에 의심하지는 않습니다. 5월 8일 한날에 느닷없는 하나님의 메시지 역시 저의 사역의 목적과 계획의 타임라인, 이 타임라인과는 전혀 다른 시간의 메시지를 주셔도 주저함이 없습니다. 아직은 아닙니다. 해야 할 일들이 차고 넘칩니다. 1단계 녹음 방언 분별도 남아있고 계속 밀려 들어오고 있고 후손과 미래를 위해 이 방언 클리닉에 대한 책도 준비해야 하고 방언 클리닉 영상도 매일 정리해야 하고 만나 중보 방언 시간에 중보자들 영의 치유도 해야 하고 새벽 이슬 만나 기도굴에도 들어가야 하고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변명을 하나님께 변명을 하려고 목구멍까지 나의 마음의 언어가 튀어나올 뻔 했습니다. 그러나 매 순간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가 나의 목적과 계획은 뒤로 하고 이 시간이 하나님의 타임라인이면 모든 걸 내려놓고 바로 순종할 수 있는 훈련이 이제 저는 되어 있습니다. 제가 끝까지 버텨보아봤자 제 자신만 손해란 걸 수도 없이 겪어보니 이제는 바로 알게 됩디다. 자, 그렇게 해보자. 하나님이 하라 하셨으면 책임지시겠지.
이렇게 마음먹고 순종하는 그 순간 바로 그 다음 미션이 저에게 나옵니다. 300명 용사를 찾으라, 찾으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일면식도 없고 아무 정보도 없고 누가 누군지도 모르고 수천 명, 수만 명을 상대로 찾으라 하시니 모든 분들의 영성을 무엇으로 일일이 분별하라 하시는지, 그동안 대면 사역은 얼굴과 얼굴을 대하고 20여 년 동안 안수 사역을 통해 바로 그 순간 영분별, 이 영분별이 되었으나 이제는 온라인으로 그것도 한두 명도 아니고, 그러나 이것도 저의 생각입니다. 저는 몰라도 하나님은 우리 모두 한 명 한 명 이미 다 알고 계시고 이렇게 모아주셨으니 그분의 인도하심이, 역사하심이 한날에 족하니 오늘 이 일상에 이 메시지에 제가 귀를 기울이면 되겠구나 라는 믿음이, 이 믿음의 능력이 다시 제 안에서 꺼내 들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 어떤 자를 찾으십니까? 여쭈었습니다. 이렇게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하루 일상을 첫째, 있는 자리에서 성실히 지키는 자를 찾으라. 둘째, 하루 일상을 입술을 지키는 자를 찾으라. 셋째, 하루 일상을 골방에 있는 자를 찾으라. 여러분, 하나님이 찾으시고 기름 부음과 권능을 주었던 분들의 하루하루 일상이 성경 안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세 가지 그 조건이 맞습니다.
성실하게 자신의 자리를 묵묵히 지킨 분들입니다. 예언자로, 선지자로, 교사로, 가정의 가장으로, 사역의 자리에든 어떤 자리에서든 성실하게 자신의 자리를 묵묵히 지킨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매 순간 입술에서 나오는 말이 사랑과 양보 없이 다투거나 거짓말과 수군거림과 비판과 정죄, 폭언 등으로 자기 입술임에도 지키지 못하며 일상을 보낸 자들이 아닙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들의 입술을 묵묵히 지키고 상대방들은 하나님께 맡긴 자들이었습니다. 세 번째, 사람 앞에 나가지 않고 묵묵히 문제 앞에서 골방 안에서 조용히 은밀히 주님과 소통하며 말씀과 찬양으로 일상을 보내며 지킨 자들입니다. 어려운 일 생겼다고 사람 찾아다니거나 다른 은사자들 찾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누굽니까? 아브라함의 일상입니다. 다윗의 일상입니다. 오랜 시간 형제들에게 팔리고 감옥에 갇히고 참 힘들게 살았던 요셉, 그 요셉의 일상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사무엘, 이 사무엘의 일상입니다. 고넬료, 이방인 고넬료, 그 고넬료의 일상입니다. 등등 얼마나 많습니까? 한결같이 모두 같은 일상을 보내고 있다가 이분들을 어느 날 하나님이 찾으신 것입니다.
이 세 가지의 일상을 지키고 살고 있는 자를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찾으라 하시니, 제일 우선순위로 먼저 찾으라 하시니, 당신이 그 사람이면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하나님만 아시는 그 사람, 세 분의 은사자님들을 우선 먼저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은사자님들, 그 사역자님들, 그 사명자님들, 그분들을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과 권능을 허락하시도록 방클의 300용사 자리에 첫 팀 1조로 초청하여야 합니다. 이 방언 클리닉 안에 계시지 않는 은사자를 찾으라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분명 어딘가에 누군가가 계시리라, 앞으로 계실 것이라 믿습니다. 아니면 어제까지는 이렇게 성실하게 일상을 살지 못하였고 입술을 지키지 못하였고 골방을 지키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오늘부터 하나님이 찾으시는 이 세 가지의 조건을 죽어라 지키면 어느 날 2단계 사역이 시작되는 날 방클의 300용사로 기름 부음과 권능을 부어주시리라 믿습니다. 이런 특권, 즉 지나간 시간은 주님 앞에 내어드리고 예수 이름으로 전심으로 회개하고 오늘 이날 한날을 다시 시작할 때 하나님은 지나간 날을 물으시지 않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축복의 기회를 주시는 이 특권, 이 특권이 바로 우리 은사자, 우리 사역자, 우리 사명자의 특별한 권리, 즉 하나님 백성의 특권입니다.
자, 해 보십시다. 이미 하셨던, 하시고 계시는 분이면 더 좋고 아무도 그런 분이 없으시면 하나님께서 오늘부터 찾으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이 기회에 우리 방언 클리닉과 한번 해보십시다. 저와 우리 방클리 목사와 또 다른 사역을 하시는 분들이 함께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그 사람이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계획도 어느 것 하나 하나님보다 앞서지도 뒤처지지도 않을 것입니다. 단 계획하는 그 시간까지 매 순간 깨어 전심으로 진실하게 성실하게 준비하는 자에게는 당신이나 우리 방언 클리닉이나 승리의 깃발을 잡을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집니다. 곧 준비가 되는 대로 어느 날 갑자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방클 300명 용사 함께 해 보십시다. 당신이 그 용사가 되시길 간절히 원합니다.